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대발입니다. 오늘 몇 살 때 들어오는 게 가장 좋을까요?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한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난초 답이 있다면, 답이 있다고 믿는다면 아, 나의 고화가 필요 없겠죠. 언제든지 하루빨리 들어오는 게 좋겠죠. 왜냐하면요, 난초는 품종을 생산해서 출하해서 돈을 만드는 일이기 때문에 우수한 품종이 하나가 만들어졌다면 조금이라도 빨리 시작하는 편이 훨씬 더 안정성이 높다는 것입니다. 지금 한국 춘란계 가장 대표적인 품종이 무엇이겠습니까? 그 품종을 찾아서 아, 조금이라도 빨리 시작하시면 좋다라는 아, 것입니다. 자, 예컨대 이대발이라는 사람이 군대를 졸업하고 스물다섯 살이 되었다고 가정을 합시다. 일자리를 좋은 데를 구해서 좋은 데 취직이 돼서 가면 아, 문제가 없겠지만, 만약에 일자리를 못 구했다, 또는 일자리를 구했는데 월급만큼 과외로 부업으로 돈을 좀 벌고 싶다라고 하는 아, 분들이라면 교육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종자를 들이시고 반반으로 지분 분할을 하시고, 자, 여기까지 가면 한 삼 개월 정도 걸리겠죠. 그 다음에 종자를 들이면 가을, 가을이면 반반으로 나누게 되죠. 이렇게 되면 본인의 지분이 만들어진 데까지 일 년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이십여섯 살이 되죠. 그리고 본인 난초가 늘어났어요. 일 년이 지나서. 그러면 이십일곱 살이 되고, 그 다음에 이걸 나누었어. 하나가 나오고 하나가 나오게 되면 스물여덟 살이 되겠죠. 스물여덟 살이 되고 나면 절반을 출하해서 본전을 하고 두 개만 남겼어. 요 두 개를 또 나누었어. 키우게 되면 요렇게 요렇게 촉이 나오겠죠. 이 모두는 다 남은 것이죠. 자, 요때가 스물아홉 살이 됩니다. 스물다섯 살 때 시작해서 스물아홉 살 때 될 때쯤 되면 최초에 들어갔던 아, 천만 원 정도를 우리가 아, 예를 들자면 최초에 천만 원이 들어갔죠. 요거는 업체죠, 업체. 그렇게 보면 요 천만 원이 두 배가 돼서 그게 네 개로 늘어났다는 것이죠. 그러면 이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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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천 이렇게 해서 팔천. 기간이 지났으니 아, 한 육천만 원에서 육천오백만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육천만 원 정도가 손에 남게 됐죠. 본전은 아, 여기서 다 하는 것이죠. 본전하고 육천만 원이 남았습니다. 이 육천만 원 남았는 것을 그 다음에부터 생산을 하게 되면 세 개가 나오겠죠. 이렇게 나오게 되면 하나, 둘, 세 개를 출하를 해서 소득을 만들게 되면 약 이천오백 정도는 아, 만들 수 있습니다. 이천오백만 원 정도 벌, 벌리고, 자, 이렇게 되면 삼십입니다. 스물다섯 살에 들어와서 서른 살이 되면 월 이백만 원이 만들어지게 되죠. 자, 이 월 이백만 원을 가지고, 가지고 삼십 년, 오십오 세 정년 퇴직을 하는 공무원이면 육십 세가 되겠죠. 요때까지 가게 되면은 곱하기 삼십 년이 되죠. 십 년이면 이억 오천, 아, 일 년에 아, 이천오백만 원이니까 그렇죠. 그리고 이십 년이면 아, 오억, 그리고 어, 삼십 년이면 칠억 오천만 원이 되지 않겠습니까? 그 칠억 오천만 원이 아, 통장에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. 그리고 이렇게 돈이 만들어진 아, 이 돈은 이미 본전하고 남은 것이죠. 이 통장에 차곡차곡 쌓여있는 이 돈을 그대로 두겠습니까? 또 난출하겠습니까? 또 하겠죠. 그렇게 보면 약 십이억에서 십오억 정도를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 비용을 오십오 세에서 육십 대 퇴직 이후에 만들어 놓았다면 그 노후는 어떻게 될까요? 상당히 좋겠죠. 우리가 스물다섯 살에 성인이 돼서 사회에 나와서 직장을 가졌든 가지지 않았든 오십오 세에서 육십 세라고 부르는 사회의 정년 이후의 준비는 이렇게 해서 다 준비해야 된다는 것이죠. 우리가 살면서 보험은 왜 듭니까? 보험은 바로 안 좋을 때 보상을 받기 위해서 드는 게 아니겠습니까? 원안대로 갔을 때 칠억 오천이 통장에 남고, 그리고 중간중간에 몇 개를 아, 우리가 녹여서 또 용돈으로 또 사용할 수도 있겠죠. 이렇게 본다면 스물다섯 살 들어온 분이 가장 좋다라는 얘기가 됩니다. 그리고 이런 분들은 난실이 없습니다. 집이 없습니다. 위탁 오도 대리 돌봄하는 시스템에다가 의탁을 해서 또 지역마다 있는 공동배양장 들어가서 난초를 키우시면 아, 된다는 것이죠. 이제는 삼십 세입니다. 삼십 세가 되면 조금 여력이 이십오 세 때보다 좀 많겠죠. 이때는 한 이천만 원 정도로 이렇게 업체가 이천, 본인 이천 이렇게 구상을 하게 되면 이십오 세에 들어왔는 것과 비슷하게 소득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즉 정년퇴직 때까지는 칠억에서 팔억 정도를 능히 좋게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이게 통장에 차곡차곡 쌓일 동안에 한 번 더, 두 번 더, 세 번 더, 네 번 더 돌리게 되면 한 번 들어갔던 그 이천만 원 본전이 나와서 다시 돌기 때문에 네 번, 다섯 번 돌아도 원래 총미천은 이천만 원밖에 되지 않죠. 그리고 스테이지가 커지면 생산된 양이 커집니다. 그렇게 되면 가치는 더 많이 만들어져서 십억에서 십이억까지도 아, 우리의 가치를 생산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노후가 아니더라도 중간중간에 매월 이백만 원 정도는 수령을 받아서 활용하면 되겠죠. 예, 사십 대로 넘어가게 되면 가정을 다 이루었다고 봐야 되겠죠. 그렇게 보면 예, 부부가 서로 하게 되면 예, 이천, 이천 반반, 반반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 두 스테이지가 돌게 되죠. 한 번만 교육을 받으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이 두 개가 돌아가게 되면 역시나 우리 젊은 시절 스물다섯 살 때 진입해 있는 것 정도로 소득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. 우리 한국 춘란은 소득을 만들어내는, 돈을 만들어내는, 아, 고부가 작물이죠. 이때 들어와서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이 사이에 두 개의 스테이지가 돌아가서 돈을 만들게 되면 굉장한 양의 돈을 만들게 됩니다. 역시나 삼 년이 지나고 나면 양쪽 곳에서 일 년에 사천만 원 정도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?
오십 대는 칠억, 십억 이런 비용을 만들지는 못하지만 퇴직 이후에 월 이백에서 삼백 정도 만들어지는 건 얼마든지 미리 준비를 하시면 본전을 찾아가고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우리 남쪽에서 가장 값이 많이 떨어졌다고 주장한 태극선 천만 원 상당의 가치가 가다가 지금 이만 원으로 떨어졌지만 촉수가 백만 촉을 넘어서서 지금 이백만 촉 정도 된다라고 추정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그렇게 많이 늘어났는 그 난초도 사업성이 존재를 한다고 해서 어떤 특정 지자체에서는 태극선 농가를 모집해서 돈을 반틈 좀 지원해 주는 것도 있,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? 젊으면 젊은 대로 좋고 나이가 들면 나이가 들은 대로 좋고 하루빨리 교육을 받고 들어와서 본전을 회수해 가시고 남아있는 난초를 좀 늘려서 그걸 통해서 가치를 만들어 보라는 것입니다. 대한민국 난문화진흥원에서는 이 성공 사례를 백 건, 이백 건, 삼백 건, 천 건, 만 건을 만들어서 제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 홍보를 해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일자리가 만들어지도록 하는데 총력을 다 기울이고 어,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있는 이 원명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원명입니다. 이 원명 한쪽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살 수 있죠. 저희들이 이렇게 하나를 드렸어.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을 길렀더니만 촉이 이렇게 돼서 꽃이 붙었습니다. 지금 아, 칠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정도에 아, 살려고 하는 분들 실제 많이 있습니다. 이 난초 꽃이 좋기 때문에. 자, 이 난초를 사 년 정도 길렀더니만 아, 반값으로 출하한다고 해도 약 삼백오십만 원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러면 백만 원에 들여서 사 년 정도 길러서 삼백오십만 원이라는 이 돈이 난초 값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작품이 만들어지니까 소매 호가 칠백만 원인데 삼백오십만 원에 판다고 하면 대한민국의 많은 업체들께서 열 개고 스무 개 다 사갈 것입니다. 한 촉을 들여서 촉을 늘려 가지고 늘려 가지고 절반을 팔아서 본전하고 남긴 것을 가지고 다시 이렇게 만들어서 시합에 내고 즐기고 감상하고 또 한 촉씩 출하를 하고 분채로 출하를 하고 한다면 이 원명도 돈이 충분히 능히 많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. 젊을 때 시작하면 좋습니다. 길게 내다보고 난초를 들여서 일찍 본전하고 가시면 그 남아있는 난초는 상당히 큰 위력을 발휘하게 된다는 점입니다. 제가 이렇게 각색을 해본 데는 지금 이십 대 초중반 분들이 제 유튜브를 보고 문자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. 해도 괜찮을까요? 라고 하는. 그리고 교육을 받으셔야 됩니다. 교육을 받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. 난초보급을 하실 분이라면 반드시 이 급 기초교육 과정을 받으시고 자신에 의해서 자신의 돈으로 자신의 의지로 품종을 들이고, 그리고 기르는 것은 맡겨서 키우든 본인이 키우든 그건 차후의 문제입니다. 오늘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